안녕하세요. 아빠랑
아들입니다. 오늘은 올스타 타워디펜스 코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코드 넣을 준비를 하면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오늘을 기준으로 등록 가능한 모든 코드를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계속 띄워져 있을 테니 플레이하시면서 입력하세요.
그동안 저희는 살짝 놀겠습니다.
한번 챔피언을 뽑아보겠습니다. 오늘 좀 괜찮은 캐릭터가 나왔다고 해서 그동안 모아놓은 보석을 탈탈 털어보겠습니다.
네. 네. 오, 알겠습니다.
가시죠!
오, 요 녀석을 뽑으라는 건가요?
꼭 뽑아주세요.
그럼 뽑아봅시다. 흐이짜, 아이, 처음부터 레어가 나오다니.
어잇. 좋은 걸로. 아, 울트라 레어 좋지만 그래도
오, 두 번의 울트라 레어 나왔어요.
제발, 제발.
아, 레어.
아, 하나만 주세요.
네 번째. 아이고, 다섯 번째.
울트라 레어도 좋은 거긴 하지만
여섯 번째.
제발 <laughs>
일곱 번째.
하나만 주세요.
여덟 번째. 아홉 번째.
하나만 주세요. 마지막.
열 번째.
아,
아이,
저에게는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한 번 더 부탁드립니다.
그럼 얘 안 나와.
하나만.
얘도 안 나와. 얘도 안 나와. 얘도 안 나와. 얘만 나와요.
보석 하나만 해주세요.
오, 이걸 갖고 싶소.
아닙니다.
<laughs> 뽑아보도록 하지요.
제발
아, 처음부터 이상한 놈이 나왔어요.
하나만 주세요.
아, 나와라. 나와라. 아이, 참. 이거 참 봐줄 수가 없겠군요. 아, 진짜.
지금쯤 하나 줘야 되지 않나요?
그게 말이에요. 참 나쁜 나쁜 놈이 다 있네요.
네, 제발 나와라. 이제 나올 때가 됐는데 제발.
힝. 제발.
안 돼.
제발. 그럼 요걸 한번 해보죠.
뭐라도 한번 해보죠.
아,
하나만 더. 마지막, 진짜 마지막.
나와라, 친구여.
어떻게 하나만 안 될까요?
집에 가고 싶지 않나 보네요.
아, 네. 네, 그렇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